예, 최재천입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존경하는 주성영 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했던 과거사 진상규명의 문제는 과거 국가폭력 시대가 있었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럼 거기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변론으로 하고 각종 자료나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역사적 차원의 진실, 가해와 피해를 정확히 하자는 취지입니다. 국가가, 국민을 보호해야 될 국가가 도리어 폭력을 행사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걸 무작정 덮자는 게 아니었어요. 저런 식으로 정치적으로 왜곡하면 안 돼요. 두 번째로요. 대법원장하고 국회의장이 한 지역 출신인 시절이 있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 대법원장님하고 지금 국회의장님 한 지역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깨놓고 말씀드리면. 국회의장 누가 뽑습니까? 대통령이 임명합니까? 다수당의 우리가 경선을 시켰어요. 그래서 한 표 차이로 그분이 후보가 되니까 본회의에 우리 후보로 밀어가지고 당선시킨 겁니다. 그런 걸 두고 그걸 지역 편중 인사라고 말합니다. 둘러붙이는 것도 한도가 있죠. 용서해달라는 게 아니에요. 용서 못 해준다면서요. 좋습니다. 용서 바라는 거 아니에요. 잘못했으면 책임져야죠. 다만 법으로 풀리라고 정치적으로 풀릴 좀 있는 겁니다. 세상이라는 게. 그리고 수사의 형평을 꾀해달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요. 미국이나 한국에서 헌법학계의 가장 큰 쟁점 중에 하나가 정치의 사법화입니다. 저도 늘 지적합니다. 2004년 미국 대선 때 그걸 2000년 대선이요. 미국 대선 때 응? 투표라는 고도의 정치적 주권자의 선택 행위를 결국은 미 연방 대법원이 정하는 사태가 벌어져 버립니다. 거기에 대해서 미국이 이건 엄청난 민주주의 위기다 그래가지고 논문들을 쏟아내기 시작을 해요. 로버트 달이라는 사람이 미국의 유수한 헌법학자가 그때 만들어낸 용어가 정치의 사법화예요. 우리도 탄핵 때 갔던 거 정치의 사법화 대표적인 전형입니다. 국회의 대표성하고 대통령이 갖는 대표성이 충돌해버린 거죠. 우리 헌법상 결함이 드러난 대표적인 사건이에요. 둘 다 정통성을 가지고 있어요. 투표로 당선됐다는. 부딪힐 수 있어요. 결국은 헌법재판소라는 전혀 대표성을 갖지 못하는 기관이 둘을 결정해요. 최상급 기관으로서. 이게 정치의 사법화예요. 근데 이런 경향들이 갈수록 왜곡이 돼가지고 모든 사건, 사고, 정치적으로 풀어야 될 사건들을 고소고발로 지금 가버립니다. 정치적으로 과장된 공방마저도 과잉 사법 기능으로 가버려요. 우리는 지금쯤은 여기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을 해야 될 시점입니다. 지나친 정치적 사법화 경향은 남용, 그리고 모든 사건을 정치권 내에서 스스로 풀어내지 못하고 검찰에다가 갖다 맡기는 거죠. 그리고는 그게 부메랑이 돼서 정치권으로 데려옵니다.
검찰의 정치 권력의 예속화를 또 가속시켜버리는 측면도 있어요. 또 역으로 검찰의 지나친 비대화 혹은 검찰 스스로 대한민국 정치를 재단한다는 그런 과잉 자존심으로 이어질 염려가 있어요. 이건 우리 모두가 경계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이번 사건을 계기로 우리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치권도 철저히 자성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검찰도 좀 더 보충적인 입장에서 이 문제를 건드릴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요. 제 이야기를 좀 쭉 할게요. 제 개인적으로는 동의하기 때문에 제 개인 그냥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습니다. 법무부 차관까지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영남 사람들이, 솔직히 말씀드려서 영남 사람들이 경찰, 검찰, 수사, 사정 업무에 특별히 능력이 뛰어나다는 그런 직무 연관성이 있던가요? 특정 지역 출신과? 어떻습니까?
글쎄 뭐 일반론으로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헌법에 모든 영역에 있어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문제를 제기하면 또 너 지역주의적 관점에서 문제 제기한다 그러는데 지역주의도 공격적 지역주의가 있고요. 방어적 지역주의가 있는 겁니다. 더 이상 다치지 않기 위해서 고슴도치가 몸을 똘똘 말아가지고 자기를 지키는 그런 방어적 지역주의가 있고 스스로 위력을 과시하는 공격적 지역주의가 분명히 있어요. 우리 헌법이 말하는 평등은 기회의 균등이란 말이에요. 근데 대통령과 그 친소관계, 특정 지역이라는 관계, 그 다음에 소규모 그룹이라는 관계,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그룹에 끼지 못하고 공정한 공직자로서 기회를 갖지 못한다. 공직 적격성 심사 단계도 들어가지 못한다. 이건 대단히 위험한 거예요. 대통령께서 취임사에서 국민화합, 국민통합을 말씀하셨거든요. 거기도 어긋나는 겁니다. 특정 지역, 특정 계층, 특정 대학, 특정 종교 이런 식의 폐쇄적인 공동체, 물론 한 나라를 효율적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그런 관점도 필요합니다만, 그리고 권력의 교체가 결국 세력의 교체를 말하는 거고 사람 교체를 말하는 거 인정하면서도 못내 아쉬운 거예요, 저는요. 그래서 저는 법무부라도 제대로 좀 살아서 헌법 11조 기회의 균등 차원에서 공직사회 각 영역에 평등권의 이념이 달성될 수 있도록 끊임없는 문제 제기를 해달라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 제가 아침에 언뜻 질문 드렸습니다만 18세기는 ownership 사회였어요. 소유권 중심 사회였습니다. 19세기는 정치적 자유를 신장시켜요. 20세기는 사회경제적 기본권 보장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20세기 기본권, 사회경제적 기본권 보장의 시대에 채 도달하기도 전에 다시 소유권 중심 사고로 가요. 이 편향적입니다. 기업가가 있다면 노동자가 있는 거고 임대인이 있다면 임차인이 있는 겁니다. 근데 지나치게 소유권 중심 사고로 가요. 그래서 우리 헌법은 공동체적 조화, 공동선호 조화, 공익과 사익의 조화를 헌법 이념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농어민 약자를 보호를 헌법에 못 박아놓은 특이한 나라예요.
주택공급 의무 국가에 이걸 헌법에 못 박아놓은 나라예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주택공급도 시장 원리에 맡겨야 되는데 우리는 국가는 주택공급 의무가 있다 33조에 못 박아놨단 말이에요. 이게 사회주의 국가 헌법 이념이 따지고 보면. 그렇다면 저는 법무부가 앞으로 모든 법안이나 모든 정책에 있어서 적헌성 심사를 할 텐데 그런 관점을 오전에 말씀 답변 주신 대로 좀 견제해 주실 것, 이걸 다시 부탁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최근 경향 문제점은 대단히 민감합니다만 자칫 신정국가 경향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정도로 종교 과잉 시대입니다. 지금. 근대 국가의 출발이 세속국가의 출현이 종교 분리에서 시작됩니다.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황권과 왕권이 분리되면서 근대 국가가 출발했거든요. 그럼으로써 기본권 개념이 나타나고 소유권에 대한 사유화 개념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근데 도리어 개인의 양심에 관련된 종교의 그런 경향성을 지나치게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 그럴 단계까지는 아닐 겁니다만 지나친 때로는 종교 과잉 남용이 신정국가 경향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건 또한 민주주의에 대한 위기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조금씩 들어요. 그 다음에요. 제가 정부조직법 심사를 해보니까 지나치게 정책 조정 기능을 대통령으로 집중시켜놨어요. 이건 저는 헌법 질서에 위반된다고 봅니다. 조순형 의원님께서도 그때 지적하셨습니다만 미국식 대통령제는 순수 대통령제니까 국무위원 제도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불러내려고 청문회 하는 거 아닙니까? 장관들 불러내려고. 우리는 정부위원이나 국무위원 제도가 있거든요. 내각제적 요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에서 하셨습니다만 국무위원들이 내각이 국무회의가 결국은 이 사회가 되는 거예요. 대통령을 견제하라는 거죠. 근데 지나치게 지금 대통령이라고 권력 집중 이런 현상이 이어지거든요. 이건 지나친 책임의 과잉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권한의 집중이. 어느 한순간 갑작스럽게 우리가 가진 헌정체제가 위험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우리 헌법이 가지고 있는 내각제적 요소를 제대로 살려서 국무회의를 하게 되면 단순히 대통령의 참모로서의 장관이 아니라 국무회의 일원으로서의 그런 장관, 이걸 좀 수행해 주길 바라고, 그 다음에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보충질의 시간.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할게요. 예.
예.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수년 동안 공직 후보자 기준을 수많은 비판과 시행착오를 거쳐서 만들어 나왔습니다. 우리가 언론의 비평, 뭐 학계의 검증, 그래가지고 병역, 부동산, 세금, 이중국적 이런 것들 몇 가지 기준을 우리가 만들어서 나름대로 법제화하지는 않았지만 우리들 마음속에 상식과 통념으로 자리 잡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다시 흔들려가요.
법이라는 게 실정법도 있고 관습법도 있지만 사실상 관습법의 영역으로 우리가 그런 공직자 후보 자격 기준을 만들어놨는데 이게 어느새 흔들리고 있다. 저는 이거 참 위험한 사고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경향에 대해서 워낙 뛰어난 법률가셨고 그다음에 지금까지 검찰에서 탁월한 인품, 리더십으로 쭉 이끌어오신 경력이 있으니까 그런 점들, 그런 헌법의식을 좀 문제점을 가지고 잘 좀 견제해 주시고 통할해 주시기를 희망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최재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영희 우리 부의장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